일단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 배치여가지고 낮은 단계에서 강의해드릴게요. 일단 요즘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게 뭐냐면은 첫 probe를 붙일 때 바깥에 있는 미네랄 위주로만 많이 붙이고 있거든요. Boosting이라고 해서 자원을 더 잘 캐는 단계가 있는데 자원에 민감해지다 보니까 이렇게 채취를 하고요. 바깥쪽 다 캐고 있죠 지금. 그리고 다음부터 안쪽. 아마 투혼 한시면은 이쪽이 boosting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맨 위부터 순서대로 아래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지금 이 친구가 boosting 되고 있죠? 갖다 주고, 이 친구인가? 아니 boosting 없는데 뭐였지? 맞죠. Boosting 여기가 되죠 지금. 미네랄을 갖다 주고 나서 빠르게 턴하면서 들어오는 거. 그리고 인구수 10 되면은 다시 가스 게이트 짓고 다시 자원. 보통 지금 맵이 투혼이잖아요. 투혼 같은 경우는 4인용 맵이기 때문에 이제 정찰을 가게 됐을 때 3분의 1 확률로 상대방 기지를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보통은 이 맵에서 저 같은 경우 선지를 잘 안 찍어요. 바로 코어 찍고 가스 붙을 때 하나, 그리고 미네랄이 많이 붙어있네. 여기 많이 붙었네. 그럼 이렇게 빼는 거. 저런 식으로 이제 가스 붙일 때도 최대한 미네랄 자원 채취 효율에 영향을 받지 않는 선에서 해주는 게 좋아요. 붙여주는 게 좋아요, 가스를. 그리고 pylon 찍고 이제 정찰 가볼까요? 원래는 pylon 찍고 바로 정찰 가야 되는데 늦게 갔죠? 일단 대각선으로 보낼게요. 서치도 늦게 보냈고 zealot도 안 찍었으니까 센터 구구 게이트에 대비해서. 그리고 dragoon 찍고 사업 다 찍었죠? 게이트웨이랑 코어는 부대지정을 해서 계속 확인해 주시는 게 좋아요. Dragoon이 얼마나 나왔는지, 코어는 얼마나, 사업이 얼마나 완성이 됐는지, 그리고 바로 two gate까지.
줄 거예요. 그리고 대각선 맞네? 근데 zealot이 왔다. 이거 TV 보내면 probe부터 잡고 맞는 probe 위로 빼주세요. 그리고 안 맞는 probe들로 뭉치기. 맞는 probe 또 위로 빼고, 얘도 맞았네? 그리고 또 안 맞은 친구들끼리 뭉쳐서 얘네 또 빼주고, 그러면은 잘 막죠? 근데 제가 저거를 막는다고 pylon을 모르고 안 뚫었거든요. 원래는 4드라가 같이 지켜야 되는데 지금 이게 실수를 해서 또 이해하고 봅시다. 상대가 지금 2게이트네. 아마 상대도 여기서 2게이트라는 거는 저랑 같은 빌드인 거죠. 21-2. 그러면 로보틱스까지 자원이 딱 아다리가 맞죠. 다시 pylon 1개. 그리고 이제 사업이 완료될 때쯤 됐으니까 상대방의 입구 쪽에다가 dragoon을 배치하는 거예요. 그리고 혹시 막 언덕에 잘못 세워졌나 확인해보고, 여기서는 이제 굳이 무리하게 올라갈 필요가 없죠. 상대방도 2게이트인 거 확인했으니까. 그러면은 dragoon으로 그냥 최소한의 압박, 그러니까 상대방이 넥서스를, 앞마당 넥서스를 못 가져가게 하고 observer tech랑 리버 테크를 맞춰주면 되거든요. 점사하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거까지 하고 빼고, 이게 상대방이랑 저랑 같은 빌드여가지고 일단 이건 잡죠. 딱 여기까지만 하고 뺄게요. 일단 앞마당으로 빼주고 dragoon은 쉬지 말고 계속 찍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방금은 제가 dragoon 이득을 조금 거뒀으니까 옵저버 찍으면서 욕심 먼저 내볼게요. 아니다, 그냥 정석으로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pylon 뚫죠. 옵저버 찍으면서 가스가 남아요. 100이 딱. 그럼 이 친구를 reaver support way를 짓고, 지금 앞마당에 5드라에서 7, 6, 7드라가 되죠. 지금 이 친구도 여기다 이렇게 세워놓고, 여기서도 두 가지가 있어요. 지금 보면 가스가 또 딱 100이 되죠. dragoon을 안 찍는다는 가정하에. 그럼 여기서 리버를 찍고 나서 앞마당 넥을 가져가는 게 있고, 넥을 먼저 가져가고 나서 리버를 찍는 두 가지가 있거든요. 일단 이거는 막 3게이트라든지 올인류에는 잘 안 죽고, 약간 이제 넥서스 먼저 짓는 거는 이제 좀 부유하게 플레이를 하는 거죠. 그리고 근데 observer 포트 해주고, zealot이 이렇게 있네? 근데 일단 dragoon 숫자가 많으니까 컨트롤 한번 해볼까요? 최대한 넓게 펼쳐서 dragoon 점사. 그리고 얘도 점사 해주고, 맞는 친구들 빼주고, 이게 그냥 바로 셔틀 찍을게요. 첫 번째 리버 나온 이후에 셔틀, 그리고 observer로 상대방의 병력 동선 내려오는 쪽으로 같이 내려가면서 추가 드라 찍고, 앞마당에 probe 보내주고, 가 아니라 지금 보내면 안 되네요. 이제 여기서가 중요해요. 최적화라고 해서 dragoon 2게이트웨이에서 dragoon 찍혀있고, 본진 넥이랑 앞마당 nexus에서 probe가 찍혀있으면서 게이트웨이를 늘리는 타이밍을 잡아야 되거든요. 일단 앞마당 이렇게 붙여주고 상대방 빌드 체크해보면서 셔틀 나온 거 이점 살려가지고 공격 가볼게요. 그리고 observer는 항상 공격 갈 때 상대방 주 병력 위치, 리버가 왜 전진 배치하지? 센터에 병력이 나와 있나? 하면서 천천히 전진. 그리고 점사. 이번 항상 이렇게 으아! 많이 뭉쳐있는 곳으로 이렇게. 으아, 아씨, 컨트롤 못했는데? 컨트롤 좀 하고, 딱 이번에는 뭐지? 게이트웨이 두 개에서 dragoon을 찍고 리버까지 찍혀있는데도 돈이 이제 300원, 400원 남아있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two gate 늘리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probe 찍고 앞마당 가스도 찍고, 그리고 two reaver 찍혀 있으니까 이 친구 나올 때까지 이제 뭐 probe로 사이드 왼쪽 오른쪽 pylon으로 시야 잡아주고, two reaver 나오면은 바로 옵저버 찍고, 이렇게 시야 잡아주고, 그리고 공격을 딱 갈 때쯤에 dragoon은 계속 찍고 있는 거예요 지금. 4, 5, 6, 7. 그리고 observer도 랠리 바꿔주고 다시 dragoon 찍으면서 부대 지정. 그리고 이렇게 내려오면서 엄마? 상대 리버 없죠 지금? 셔틀 점사 해주고 최대한 천천히. 어차피 상대방 셔틀 지금 저기 있어요. 리버부터 내려서 천천히. 호이. 그리고 앞마당을 잡았네? 그럼 이거는 사실상 끝난 건데, 이제 보통은 러쉬를 내려가면서 아둔이랑 포즈를 짓고 내려오는 거예요. 컨트롤하게 되면은 방금 저도 막 자원이 막 600 이상 남았죠. 그러다 보니까 아둔이랑 포즈를 미리 지어놓고 내려오는 습관. 엄마?
아군 전설이
야, 이거 진 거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돼. 이렇게 하고 빼고 게이트웨이 더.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이거 내가 이기죠? 제가 이기죠? 여기 있다. 호이. 그리고 리버는 마를 때쯤에 뒤로. 야, 잠깐만. 아. 좀 뒤로. 이러면 데미지가 100이 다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컨트롤 할 때 저렇게 해주시고 다시 리버 찍으면서, 근데 이거는 이제 상대가 앞마당이 깨졌기 때문에 추가 dragoon이 저랑 똑같이 안 나와요. 그래서 바로 공격하고 추가적으로 3게이트 늘리면서 templar tech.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그리고 항상 컨트롤 할 때는 일부 dragoon만 앞으로 당겨서 컨트롤.
빼주고 4, 5, 6, 7, 8, 9, 0. 랠리 바뀐 거 이점 삼아서 랠리 바꿔주고, 자, probe를 원래 더 찍어줘야 돼요. 계속. 방금 같은 경우는 상대가 견제를 오기도 했고 그만큼 많이 잡히기도 했거든요. 그러면은 probe 계속 꾸준하게 찍으면서 이 게이트웨이를 templar 4개, zealot 3개 이래도 다 돌아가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남은 자원으로 공업이랑 바로 templar 4개를 찍은 이유는 상대방이랑 저랑 계속 병력 소모전을 했죠. 그러면은 이제 상대도 계속 reaver랑 dragoon을 꾸준하게 찍다 보니까 가스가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거를 다 아칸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컨트롤해서 밀면은 끝. 자, 지금 보면은 4템 나왔죠. 그러면 다시 게이트웨이에서 zealot을 다 한 바퀴를 찍어주면은 가스가 이렇게 다시 세이브가 되거든요. 그러면 일단 악한 대동에서 공격을 한번 가면서 이 남은 가스를 storm up을 찍고 멀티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여기서 만약에 내가 교전을 안 했다 그러면은 내 주 병력이 이제 드라, reaver, zealot 이런 식으로 체제가 성립이 되거든요. 자, 보자. 이것도 찍어주고, 자, 지금 보면 storm up이 눌러져 있죠? 그럼 여기서 templar 찍어주면은 이제 한방 병력이 완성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전투하면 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